자, 안녕하세요, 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서든어택의 김설현 캐릭터 그리고 프라임 폭스리콘 블랙캣 캐릭터 나왔습니다. 김설현 세트 캐릭터 기능은 점묵, 발감, 미니맵 강화, 수류탄 경고입니다. 이어서 이번에 프라임 폭스리콘 블랙캣 캐릭터, 요거는 basic, dark, light, winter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도 보시면 미니맵 강화가 없기 때문에 둘 다 약간 좀 애매한 기능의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서바이벌입니다. 서바이벌인데 아, 이게 캐릭터가 김설현님이 아니에요. 아니, 아예 다른 사람을 섭외하면 어떡해. 그렇게 돈이 없었으면 날 섭외하지. 나는 오십만 원에도 나가준단 말이지. 자, 이어서 캐주얼 김설현 캐릭터입니다. 외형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 라이트 서바이벌. 어두운 데서도 한번 봐볼까? 어두운 데서 한번 봐볼게. 예? 뭐, 어두운 데서 보지 맙시다. 밝은 데에서만 봐야 돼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어서 바로 프라임 폭스리콘이랑 블랙캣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베이직인데 외형은 요렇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어서 블랙캣. 오, 블랙캣 누님이 확실하게 아리따우시네. 그쵸? 의상도 야, one tone이라 괜찮은 것 같은데? 그쵸? 지금 약간 그래픽이 깨지는 게 좀 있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 다크 폭스리콘입니다. 어, 근데 이거 은근히 그 공방이나 이런 데선 안 보인다. 자, 이어서 다크 블랙캣. 이것도 다크가 훨씬 예쁘다. 아, 예쁘다 근데 캐릭터가. 자, 여러분들 라이트 보기 전에 잠깐 기존의 폭스리콘이랑 블랙캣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블랙캣인데 남자예요, 여자야? 논란이 될 수 있겠는데 이거 잠깐. 근데 여자예요. 여자고 이분은 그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북한군 느낌이에요. 아, 이거 이런 말 해도 되나? 아, 저는 그 대한민국을 사랑하고요. 자, 여러분들 그 편집자님 알아서 그 유튜브에 써가지고 이상한 그 댓글 안 달릴 수 있는 것만 해주세요. 우리 또 생방송의 묘미니까. 나 어디까지 말해야 돼? 속마음을 다 말하진 않았지만 어디까지 말해야 될지, 될지 모르겠어. 자, 여러분들 이어서 라이트 폭스리콘. 라이트도 괜찮다. 자, 이어서 라이트 블랙캣. 어, 근데 예쁘다. 아, 블랙캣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일단은 깔끔하게 one tone이긴 해. 자, 여러분들 이어서 윈터 폭스리콘입니다. 그렇다고 해요. 네. 이어서 윈터 블랙캣. 자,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여러분들 김설현 캐릭터랑 프라임 폭스리콘, 블랙캣 캐릭터 리뷰해봤는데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메리트 있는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아쉽고요. 차라리 캐릭터는 조금 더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다. 요게 이제 플리마켓에 풀릴 것까지 생각하면 이번 캐릭터 구매하면 약간 물려요. 어, 진짜 약간 코인 마냥 물리는 거야. 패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영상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